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바다속보입니다. 제5호 태풍 장미가 북상 중입니다. 오전 6시 기준 중심기압이 998hPa의 소형 태풍인데요. 중부지방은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100에서 300mm의 비가 내리고, 남부지방은 태풍의 영향으로 100에서 200mm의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비가 내릴 걸로 예상돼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CCTV를 통해 현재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8시 기준 태풍이 먼저 지나는 제주 모슬포는 시간당 10mm 안팎의 약한 비가 내리지만 점차 빗줄기가 굵어지겠습니다. 부산항은 구름 사이로 해도 보이면서 폭풍 전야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경남 해안은 바람이 초속 14에서 20m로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5호 태풍 장미는 오늘 오전 10시경 제주를 지나 오후 3시경 부산에 근접해 포항 울릉도를 거쳐 동해상으로 지나겠습니다. 태풍의 영향을 받는 남해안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 사이 만조가 나타나겠고, 비가 많이 내릴 걸로 예상돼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침수 및 역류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태풍 이동 경로에 있는 지역에선 해상활동을 자제해 주시고 해안가 시설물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해상정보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속보였습니다.